오늘도 좋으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우리 하늘의 은혜와 또 위로가 예배하시는 여러분의 삶에, 그리고 방송으로 또 함께 하시는 우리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얼마 전 수요 기도회 때 잠시 언급했던 내용인데, 요즘에 사람들이 줄임말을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너무 많이 줄여서 뭐, 뭘 얘기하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어, 그런데 뭐 그만큼 이제 시대가 빨라지는 걸 이야기하겠죠. 아, 요즘에 아살세라는 줄임말 쓰고 있습니다. 아살세. 아, 아직 살만한 세상이라는 표현이죠. 아직 살만한 세상. 어, 지난 주간에 어, 뉴스 하나 봤습니다. 우리 사회가 아직 살만하구나, 이걸 어, 느낀 걸 봤는데, 어, 아마 보셨을 거예요. 소위 우산천사라고 해서 한 여성분의 모습 보셨을 겁니다. 어, 비가 오는 어느 날 폐지를 줍는 할아버지께서 비를 맞으며 리어커를 어, 끌고 가시는데, 한 여성분께서 자신의 우산을 어, 씌워드리는 모습이 한 사진 기자에게 어, 포착이 되었습니다. 어, 본인은 비를 거의 다 이제 맞으면서 할아버지를 우산을 씌워드렸죠. 어, 이 기사가 나간 후에 할아버지께서 이제 후일담을 또 전하시는 거예요. 요 일만 선행이 아니라 또 다른 좋은 일이 있었는데, 이 여성분이 목적지까지 간 다음에 은행에 가서 돈을 조금 찾아서 자신에게 봉투를 줬다. 이렇게 이야기까지를 한 거죠. 어, 이 이야기를 들은 언론사에서 이 여성분을 수소문해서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어, 우리 같으면 뭐 좋아라 하지 않았을까요? 어, 그런데 이, 이 분이 한사코 거절을 하셔요. 어, 그러면서 이제 이런 말을 남깁니다. 아, 이제 이게 핵심이죠. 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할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의 인터뷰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참 인상적인 것 같아요. 어, 믿음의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해야, 해야 할 마땅한 일이 있다는 거예요. 마땅한 일. 자, 믿음의 사람이 살아가면서 해야 될 마땅한 일이 뭘까요? 말씀 보는 거 마땅한 일이죠. 기도하는 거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만 있는가? 그렇지 않더라고요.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것, 나타내는 것, 이것 또한 마땅한 일이라는 거죠. 자, 오늘 함께 보신 본문도 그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은 이스라엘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데 무엇이 마땅한 것인가, 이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이 전쟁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욕심을 부리거나 성급한 것을 마땅히 여기지 않았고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싸우는 것을 마땅히 여겼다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야 돼요. 사명이 있잖아요. 우리는 무엇을 마땅한 것으로 여기고 있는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교훈과 은혜를 몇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죄의 본성을 끊는 겁니다. 죄의 본성과 싸우는 게 우리의 마땅한 일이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여러 나라들과 싸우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블레셋이라는 나라를 제외하고 모두가 이스라엘과 형제의 관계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자, 모압과 암몬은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이 낳은 아들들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소바, 다메섹 사람은 셈의 후손입니다. 자, 블레셋을 빼고는 모두가 이스라엘과 형제 관계에 있는 나라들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이런 형제의 관계에 있는 나라들과 지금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전쟁을 할까요? 이유가 있겠죠. 뭔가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전쟁의 순서를 보세요. 가장 먼저 어디와 싸우냐면 블레셋과 싸웁니다. 이것도 의미가 있어요. 왜 블레셋과 싸우는가? 자, 성경은 여기서 감추어둔 의도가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일 절 다시 보시죠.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칩니다. 그리고 항복을 받지요. 자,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메덱 암마. 메덱 암마가 무엇인가? 여러분, 그 메덱 암마라는 이 단어 옆에 숫자가 표현되어 있을 겁니다. 자, 거기 각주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나요? 모성의 굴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모성의 굴레가 무슨 말이냐면 어머니의 품이라는 거예요. 어머니의 품. 이 메덱 암마는 블레셋의 수도인 가드, 가드의 별칭입니다. 근데 다윗이 가드를 쳤다 하지 않고 메덱 암마를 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머니의 품을 깨뜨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표현의 의미가 무엇이냐? 이 블레셋의 메덱 암마를 빼앗고 어머니의 품을 빼앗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친척들을 다 빼앗잖아요. 전쟁하잖아요. 자, 이거를 좀 상황적으로 봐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마땅히 하나님을 자신의 품으로 여겨야 될 사람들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세상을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게 여기고 있는 그 잘못된 모습을 다윗이 깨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순서에 그게 보입니다. 자, 다윗은 지금 블레셋을 어머니의 품으로 여기고 있는 모든 이들을 멸하기 위해 전쟁합니다. 자, 이제 본문에 전하는 메시지가 보이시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품이 있다는 거예요.
죄의 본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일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됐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됐어요. 그런데 여전히 세상 굴레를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은가? 이걸 지금 점검하게 합니다. 여전히 세상의 품을 따뜻한 어머니의 품으로 여기며 살고 있지 않는가? 이것을 묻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이중성이라는 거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뒤편에는 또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함께 있다는 겁니다. 예배에 왔어요. 예배 올 때는 찬양 열심히 불러요. 또 은혜 열심히 받아요. 아멘도 열심히 해요. 그런데 삶의 자리로 딱 가면 재물과 오락과 쾌락을 쫓으면서 거기가 더 내 품이다, 더, 더 편안하다, 이렇게 여기며 사는 게 우리 이중성이라는 거죠. 사 절에서 다윗이 말의 힘줄을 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세상 것에 대한 미련, 그 미련의 한 가닥까지도 완전히 끊어버리겠다라는 결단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태도를 배우고 이것을 마땅한 것으로 여겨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우리 삶 어떤가요? 지금 우리는 무엇에서 안정감과 평안을 느끼고 있나요? 지금 우리가 빠져나와야 될 품이 있지 않아요? 나는 지금 어느 품에 안겨서 평안을 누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모두 끊어버려야 될 본성, 이 본성을 지금 다윗은 다 끊어내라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끊어버려야 될 이 죄의 본성이 뭐냐면 자기중심적 태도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삶의 주인이 하나님 되시지 않고 내가 되어 있는 모습을 또 끊어버려야 돼요. 자, 오늘 전쟁을 하잖아요. 여러분, 전쟁은 목적이 다 있습니다. 영토를 넓히거나 또 복수를 하거나 뭐 이념을 이루기 위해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자, 삼 절 보세요. 소바 왕이 전쟁하거든요. 자, 소바 왕 하닷 에셀이 전쟁합니다. 그 전쟁의 목적이 뭡니까? 삼 절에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나 중심이에요. 내 권세, 내가 잃어버린 거, 내 세계, 내가 다 되찾아야지, 이런 겁니다. 그런 다윗이 그를 공격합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주인 되지 못하고 인간적인 자아, 자기중심성으로 똘똘 뭉쳐진 자아를 깨뜨려 버리겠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은 계속해서 이런 가치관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네가 세상의 중심이야. 네가 좋으면 그것으로 끝이야. 너의 만족이라면 무슨 일이든 다 괜찮아. 자아를 자꾸 키워요. 내 자아를. 자기중심적인 세상으로 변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손해를 보든 말든 상관없다는 거예요. 니만 좋으면 돼. 이렇게 말합니다. 지난주에 국민일보 뉴스에 이런 기사가 소개되었어요.
치킨집을 운영하는 사장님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 치킨집에는 사장님과 함께 일하는 직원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일 년 동안 사장님이 자리를 비운 그 낮 시간대에 주문량이 너무 이 떨어진 거예요. 매출이 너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알아보는데 이 직원이 배달 앱으로, 보통 요즘에 배달 앱 많이 쓰잖아요. 배달 앱으로 돌아오는 주문을, 들어오는 주문을 의도적으로 거절하는 거예요. 거절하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그러면 이 직원이 왜 주문을, 배달 주문을 거절했는가? 게임하느라 귀찮아서. 자기 게임하느라 귀찮아서 그 거절 버튼을 계속 누른 거예요. 이 직원이 그동안 거절한 주문 건수가 구 개월간 약 천 건에 이르렀고 피해 금액이 이천칠백만 원. 소송 들어간다고 하죠. 고용된 직원이에요. 마땅히 본인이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 게임하느라 타인에게 금전적인 피해를 주면서까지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요즘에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있어요. 뭐 남이 손해를 보든 말든 나만 괜찮으면 돼. 나만 좋으면 돼. 이 자기중심성으로 너무 똘똘 뭉치고 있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자아가 커지면 하나님의 영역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들어오실 틈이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나의 영역만 넓히기 위해 땀 흘려 수고하고 애쓰는 그 인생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거하실 자리가 없는 자아, 하나님 역사하실 자리가 없는 자아, 다윗이 이런 자아를 다 무너뜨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마땅한 일인 거예요. 우리가 매일매일 마땅히 여겨야 될 일이 여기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의 태도가 무엇입니까? 날마다 내 자아를 깨뜨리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마땅한 일이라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편지했잖아요. 고린도전서요, 후서. 근데 거기서 지적한 내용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교회 안에 분란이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자꾸 싸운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왜 교회에서 큰 소리가 나고 분란이 일어나는가? 사람이 모이, 모인 곳이니까 그렇죠. 뭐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살아있으니까. 내 자아가 시퍼렇게 살아있으니까 안 죽으려고 하니까 내 고집, 내 아집, 세속, 세속적인 생각들이 여전히 주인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시끄러운 거예요. 교회가. 절대 짓지 않아요. 무슨 일이든지 내 마음대로 해야 돼요. 내 뜻대로 해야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돼요. 이거 안 되면 싸우는 거예요. 얼굴 붉히는 거예요. 소리 지르는 거예요. 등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말하잖아요. 왜 교회가 예수님 마음대로 가지 않고 왜 자기 마음대로 가냐? 왜 자기 뜻대로 하려 하냐? 내가 살아서 그런 거예요. 내가 살아서. 여러분, 신앙생활 뭡니까? 바울 사도 고백하잖아요. 내가 날마다 자신을 죽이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매일 죽어야 되는 거예요. 바울 사도의 단언입니다. 나는 날마다 죽습니다. 어디서 죽어요? 십자가에 죽는 거죠. 십자가에서. 갈라디아서 이 장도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주님이 주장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말하시게 하도록, 주님이 일하시게 하도록, 주님이 이끄시도록 내 삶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의 마땅한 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거 한 번 하면 되나요? 뭐 세례 받으면 이거 끝입니까? 아니요. 이거 평생 가야 돼요. 평생. 진짜 죽을 때까지, 예수님 만날 때까지 우리가 매일 해야 되는 게, 내가 주님 죽습니다. 내가 오늘도 죽습니다. 내가 지금도 죽습니다. 계속 죽어갑니다. 죽어서 주님만 드러나십니다. 이 믿음 안에 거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우리 안에 끊어내야 될 본성이 있잖아요. 내가 드러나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막 휘두르고 싶은 것, 이런 본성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을 어머니의 품으로 여기면서 세상을 더 따뜻하게, 야, 세상 가서 노니 너무 좋다, 세상의 쾌락이 이렇게 좋은데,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는가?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마땅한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죄의 본성을 끊어내는 일, 우리가 이것을 날마다 마땅한 것으로 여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죄의 본성을 끊어냈던 이 다윗의 거룩한 몸부림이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도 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가능성의 유혹을 끊으라는 겁니다. 가능성의 유혹을 끊으라. 자, 오늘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자연스럽게 전리품들을 얻게 됩니다. 그 가운데 가치 있는 게 뭐냐면 말이에요, 말. 그런데 다윗이 이 말들의 힘줄을 끊어버렸죠. 자, 세상적으로 보면 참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얼마나 귀한 건데요. 아깝지요. 지금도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그때는 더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다윗의 이런 행동이 전하는 메시지가 뭘까요? 믿음의 사람은 어떤 가치관으로 살아가는가, 이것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은 세상의 힘, 세상의 방법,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간다. 이거 보여주는 의도적인 표현이 말의 힘줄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말의 힘줄을 끊는다는 것은 가능성을 포기한다는 겁니다. 인간적인 가능성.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가능성에 포기가 힘줄을 끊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소유가 늘어나면 또는 삶에서 한 단계 내 삶이 업그레이드가 되면 그때부터 사람이 꿈꾸기 시작합니다. 꿈을 꿔요. 뭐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복권 한 장을 사도 꿈꾸지 않습니까? 그 천 원짜리 로또 한 장 사고도 이미 내가 빌딩 주인이 돼 있어요. 요 한 장 사는 순간에 삼십 초 안에 나는 이미 세상을 다 얻은 거예요. 차도 바꿔, 집도 바꿔, 뭐 건물도 사고 뭐도 하고 아들, 애들 유학도 보내고, 그 한 장에 너무 많은 꿈을 꾸는, 그렇다면 뭐 죄는 아닙니다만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이 잘못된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자, 뭔가 우리가 소유가 늘어나고 형편이 업그레이드가 되면, 돈을 벌면 내가 그것으로 무엇을 할까? 형편이 좋아졌으니 무엇을 누릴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다윗에게 망한 모든 나라들이 이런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었던 거예요. 자신의 것을 더 늘려서 계속해서 세상적인 것을 누려야 되는데 다윗이 계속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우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다윗은 어떤가 보세요. 소유가 늘어났어요. 땅이 확장되었어요. 그 중요한 순간에 더 도약할 수 있어요. 더 많은 가능성이 생기면 더 많은 것들을 위해서 도약할 수 있는데 그것을 한순간에 포기합니다. 왜 그러는가? 다윗에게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이죠. 믿는 구석. 여러분, 믿는 구석이 있으면 행동이 달라요. 믿는 구석이 있으면. 왜 여러분 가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아니, 저 사람이 뭘 믿고 저렇게 행동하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저렇게 말하는 걸 보니까 뭐 믿는 구석이 있구만. 뭐 이런 사람들이 가끔 있지 않습니까? 다윗의 행동이 그랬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말의 힘줄을 막 끊어버리는 그 모습을 보면, 아니 저 사람 왜 바보같이 저래? 뭐 믿는 구석이 있는가 보지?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저는 믿는 구석이 있습니다. 누구예요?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믿는 구석이 있으니 제가 이렇게 행동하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믿는 구석이 있나요? 믿는 구석이 있어요? 지금 어디 서랍에 있는 통장이 믿는 구석 아닙니까? 보험이 믿는 구석 아닙니까? 증권이 믿는 구석 아니세요? 내 자식들이 믿는 구석이라고 여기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내 안에 믿는 구석이 있으면 행동하는 게 다른데요, 세상의 것을 믿는 구석으로 두는 사람은요, 불안해요. 그렇지만 죄송합니다. 쥐뿔 가진 거 없어도요, 믿는 구석이 제대로 된 사람은요, 삶이 달라요. 눈빛이 다르고요, 표현하는 것이 다르고 행동이 다릅니다. 여러분, 어떤 가능성을 마음에 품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보다 그 가능성, 계획, 방법들을 더 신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방법대로 살려면 믿는 구석이 있는 사람은 당연히 믿는 구석이 있음을 드러내야 돼요. 그게 뭐냐? 예배의 생활로, 말씀의 생활로, 기도의 생활로 그것이 계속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방법을 사용하려면 기도도 해야 되고 말씀도 봐야 되고 더 겸손하게 가야 되는데 우리 그게 싫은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해도 하나님의 통치가 아니라 자꾸 내 중심으로 가려고 하는 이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자꾸 세상의 가능성으로 가려는 거죠. 이거 계속 끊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마땅한 일이라는 거죠. 여러분, 믿음이 뭔가, 뭔가요? 다른 거 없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가능성에 삶을 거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능성. 세상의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능성. 다윗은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는 가능성, 이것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말의 힘줄을 끊어버리는 그 행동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가능성의 세계로 들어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런 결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가능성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축복된 인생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전쟁터라고 많이 비유하잖아요. 생업에 종사, 종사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이 전쟁터 아니겠습니까? 보이지 않는 총성이 오가는 전쟁터, 적자 생존의 현장이 우리가 살아가는 전쟁터이죠. 그런데 믿음의 사람에게는 또 하나의 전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가치관의 전쟁입니다. 가치관. 세상 사람들과 만났을 때 대화가 잘 안 통하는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가치관이 다르니까. 그게 힘들 때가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믿음의 가치관과 세상의 가치관이 자꾸 충돌하거든요. 근데 이거 이겨야 됩니다. 가치관에서 이겨야 돼요. 믿음의 가치관으로 세상의 가치관을 물리치는 게 우리 사명인데, 자, 그런 면에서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큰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말의 힘줄을 끊어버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지요. 믿는 구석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근거가 있어요. 근거. 어디에 근거하고 있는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을 보면 하나님 이런 말씀하세요. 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왕을 세울 거냐? 그럼 왕에게 조건이 있다. 조건을 보세요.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라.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다. 군사를 많이 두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의지할 수 있으니까. 또 하나 십칠 절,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두지 말아라. 그 마음이 미혹될 거야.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아라. 이것 때문에 자꾸 마음이 빼앗길 거야. 이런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자, 이거 다 전리품이잖아요. 이 전리품들을 다 갖고 있지 말아라, 쌓아두지 말아라, 다 끊어버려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팔 장 십일 절 말씀 잠깐 보실까요? 팔 장 십일 절, 이제 구 절부터 쭉 말씀 보시면 여러 가지 전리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십 절의 후반절, 자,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다 가지고 와요. 막 조공을 바치고 이것저것 먹을 거 다 갖고 와요. 막 재물을 많이 갖고 와요. 그런데 십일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다윗이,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렸다. 딱 보이세요? 지금 원칙이 딱 있으니까 더 많은 것을 갖고 와 no thank you예요. 이거 다 누굴 위해서? 하나님 위해서. 아, 우리 같았으면 야, 창고로 더 지어라. 막 예수님 비유에 나오는 그 사람처럼 창고로 더 지어라. 더 많은 재물을 늘려라. 더 많이 갖고 와라. 막 거기 사람을 파송해라. 막 이런 식으로 어떤 정책을 더 많이 펼칠 것 같은데 다 필요 없다. 이거 다 하나님 거다. 여러분, 십일 절에서 다윗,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렸다라는 이 표현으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전리품 그 전부터 늘 그랬다는 거예요. 늘 삶의 방식이 늘 그랬다는 거예요. 다윗의 삶의 방식이 언제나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마음이 변치 않았다는 거죠. 세상은 전리품을 얻으면 자기 소유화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자, 무엇을 강조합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왜 그랬는가? 왜? 왜 전리품을 왜 내 거 하지 않고 왜 다 하나님께 드렸는가? 가치관이에요. 가치관. 이제 무슨 말이냐? 내, 나의 전쟁은, 나의 전쟁은 소유에 있지 않다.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내가 세상 나가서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해야 돼요. 그럼 세상 사람들의 목적은 뭐예요? 내 이름이 드러나고 내가 잘 되고 내가 더 많은 걸 누리는 거잖아요. 근데 다윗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왜 전쟁하는가? 내가 너희를 다 깨부술 거야. 왜냐하면 이 전쟁을 통해서 누구의 이름이 드러나는가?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전리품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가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나 이거 없어도 돼. 더 많은 물질 필요 없어. 더 많은 말 필요 없어. 힘줄 다 끊어버려. 괜찮아. 그럼 소문이 나겠죠. 야, 다윗 왜 그래? 미쳤나 봐. 왜 그래? 알고 봤더니 아, 이 사람이 전쟁하는 목적이 있어. 돈이 아니야. 우리처럼 돈이 아니야. 성공이 아니야. 땅을 넓히는 게 아니야. 어, 그럼 뭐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거래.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이런 얘기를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야, 그 사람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해? 왜 이렇게 밤낮 없이 일해? 왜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거야?
아이, 빚이 많잖아. 대출을 엄청 땡겨받았잖아. 뭐 요즘 뭐 요번에도 뭐 투자했대. 이런 소문이 아니라, 야, 그 사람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산다더라. 야, 이거 다 잘 돼가지고 하나님 나라 위해 일한다더라. 뭔지 모르는데 뭔가 우리랑 좀 다른가 봐. 여러분, 좀 그리스도인이 이런 이야기를 좀 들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떠세요? 똑같지 않아요, 우리? 똑같지 않아요? 왜 열심히 하고 왜 야근을 하고 왜 밤낮 없이 일을 하고 새벽부터 일하고 밤늦게까지 일하는데 결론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집 살라고, 차 바꾸려고, 뭐 하려고. 뭐 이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에만 있으면 문제가 있다는 거죠. 뛰어넘자는 거죠. 물론 그런 것들을 누리는 게 유익이 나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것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도 문제가 된다는 거죠. 오늘 다윗이 그런 거예요. 다윗이. 내 목적은 돈에 있지 않아. 내 성공은, 내가 땅을 넓히는 건 이 땅의 명성에 있지 않아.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당연한 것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마땅한 것으로 여기는가 보자는 거죠. 오늘 다윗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다윗이 전리품들을 다 자기의 소유화했다면 주변 국가에서 뭐라고 했을까요? 아유, 저놈도 우리랑 똑같네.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 지금 일터에서 주변 사람들이 그럴 수 있어요. 아유, 뭐 교회 다닌다고 뭐 주일날 교회 가는 것 같더니 뭐 하는, 하는 생각과 하는 행동은 뭐 똑같네. 뭐 그러려면 교회를 왜 가? 이럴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마땅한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느냐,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욕심은 내가 하고자 하는 목적이에요. 근데 사명은 하나님이 내게서 하시고자 하는 목적입니다. 이게 다르면 돼요. 내가 욕심으로 살 거냐, 사명으로 살 거냐, 이거 확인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내 안에서 사명은 보지 못하고 욕심만 보인다는 게 문제일 수 있죠. 여러분, 이제 우리 안에 좀 거룩한 전쟁을 좀 일으키세요. 이게 전, 이런 전쟁이 안 일어나면 이게 또 문제예요. 이것도 문제예요. 가치관의 전쟁이 안 일어나고 있다? 그럼 뭐가 문제 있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예요. 모두가 다 복음화 됐거나 같은 가치관이거나 아니면 내가 세속적 가치관에 물들어 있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내적으로 매일 싸워야 됩니다. 매일. 야, 이거 도대체 안 맞는다. 왜 안 맞는가? 왜? 믿음의 가치관으로 살려고 하니 세상 가치관이 안 맞을 수밖에 없죠. 목적 자체가 다르니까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 많은 전쟁을 좀 일으켜 보십시오. 그렇다고 막 툭탁거리면 싸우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내 안에 내적 전쟁이, 가치관의 전쟁이 치열하게 일어나야 돼요. 거기서 막 져도 돼요. 넘어져도 돼요. 다시 십자가로 오면 되잖아요. 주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가치관, 믿음의 가치관 갖고 치열하게 싸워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거룩한 전쟁이 일어날 때 믿는 구석이 있는 사람은 담대히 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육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칩니다. 자, 그 다음 뭐라고 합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누가 이겼어요? 누가 이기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기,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의 싸움이 아닙니다. 여러분, 가치관의 전쟁에서 쫄지 마십시오. 내가 하면 쫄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절대 쫄릴 게 없습니다. 담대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우리가 마땅하게 여기는가? 우리는 무엇을 마땅하게 여깁니까? 우리 가정은 무엇을 마땅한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나의 삶은 무엇을 마땅한 것으로 여기고 있는가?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내는 것, 믿음의 가치관으로 살아내는 것, 그 영적 전쟁에서도 넉넉히 승리하도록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것, 내가 넘어지더라도 지더라도 십자가로 다시 나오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마땅한 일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고 하는 귀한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믿음으로 살아내시며 승리하는 거룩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